안녕하세요. 연세원치과 이호성입니다. 오늘은 저희 스케일링 하는 거 실제로 한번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어, 의사는 당연히 보호장구, 요즘에는 이제 다 코로나이기 때문에 요거까지 페이스 쉴드까지 다 쓰고 이렇게 앉으면 되고, 환자분이 이제 오늘 앉아 계시는데, 어, 저희는 이제 그 스케일링 하실 때 좀 시리거나 이런 증상이 대부분 좀 많으시기 때문에, 어, 구강 마취제, 가글 마취를 조금, 어, 먼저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소용량의 그 마취제를 입안에 가글을 하고 삼십 초 정도 하신 다음에 뱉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스케일링은 나라에서, 그 국가에서 건강보험으로 인정을 해주는 게, 어, 일 년에 한 번입니다. 일 년에 한 번은 나라에서, 어, 대부분의 비용을 대줘서 제 기억으로는 한 만 원 정도 남짓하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만 이제 인정이 되고, 그 이상 받으실 때는 이제, 어, 본인 부담금이 좀 많이 나옵니다. 대부분은 한 일 년에 한 번만 받으셔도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잇몸 유지, 치주 상태 관리하는데 뭐 문제는 없는데, 좀 이게 사람마다 좀 달라서 침이 조금 좀 이렇게 그 틱하거나 좀 성분이 이제 치석이 많이 끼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어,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좀 치석 제거를 좀 해주시는 게 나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본인에 맞춰서 어떤 분들은 진짜 삼 개월에 한 번씩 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육 개월, 삼 개월, 뭐 일 년, 요거는 이제 본인 그거에, 어, 상태에 따라서, 어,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가글 마취 어느 정도 돼 있고요. 그래서, 어, 스케일링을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치석 제거 스케일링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초음파 기구로, 어, 치아에 붙어있는 치석과 치태 이런 거를 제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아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잠시만요. 이렇게 맞추고, 치석이 가장 많이 끼는 부위는 아래 앞니 쪽에 그 혀 쪽, 그러니까 그 혀가 앞니 쪽 닿는 그 부분이 침이 항상 고여 있고 해서 거기가 사실 제일 많이 쌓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분 보면은 요 작은 그 거울에 혹시 보이시면은 요게 이제, 어, 요게 이제 다 치석입니다. 이 사이에 노란색. 치아는 이렇게 이렇게 볼록볼록 이렇게 굴곡이 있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중간에 이런 게 이제 다 치석이고, 그 다음에 많이 끼는 데가 요 안쪽이랑 그 다음에 그 윗니의 어금니 뒤쪽 요, 요런 데, 지금 여기도 요런 데, 요렇게 요런 거, 이런 데가 이제 그 치석이 조금 많이 이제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가 침샘이 이렇게 나오는 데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조금 치석이 많이 쌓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끝으로 팁으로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여기를 때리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여기가 이빨이면은 해가지고 여기를 막 이렇게 이렇게 때리거나 하지는 않고요. 대부분 이 옆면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필요하면은 이 사이를 이런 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는데, 대부분 이 옆면을 이렇게 사용해서 어, 치석을 긁어내게 되고요. 여기 잇몸이 이제 많이 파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할 때 좀 시리실 수가 있어요. 저도 좀 저번에 한번 했었지만은 엄청 그 많이 시려하는 편입니다.
네?
다 시려요. 치아가 다 시려요.
다 시리다고요?
네.
몽땅 다요?
네, 물만 먹어도 시려요.
뻥치지 마세요.
화장대 뻥친다니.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기존에 있던 거 이런 거 지금 보시면은 네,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다 치석인데요. 이거 한번 지나가 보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깨끗하게 다 정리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잇몸 중에서 이런 색깔이 있고 약간 빨간 기가 도는 게 있는데, 이런 데는 지금 염증이 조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런 식으로 어, scaler 팁이, 이거 스케일링 하는 요 끝이가 이렇게 들어가기만 해도 여기는 좀 피가 납니다. 음, 여기는 아까 피가 안 났죠. 근데 여기는 좀 피가 나요. 이런 상태가 유지되면은 이제 잇몸이 이제, 어, 염증이 생기고 쉬운 거죠. 치주염에 걸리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쭉 이렇게 파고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이 부분도, 사이 부분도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한 번씩 해주면 됩니다. 스케일링 하시고 여기가 이제 그 뭐 치아가 구멍이 났다, 치아가 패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그렇지는 못하고요. 치아, 이 scaler 자체가 뭐 치아를 뭐, 어, 손상을 시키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은 없고, 다만 이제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기존에는 이제 치석으로 막혀있던 공간이 치석이 없어지면서 이제 구멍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 공간이. 근데 그런 게 있는 게 좋은 게 아니라 그런 게 없어야 잇몸이 그 깨끗하게 유지가 됩니다. 여기가 아까는 잇몸으로 다 이렇게 덮, 덮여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까만색 공간이 이렇게 사이사이에 삼각형의 모양의 치아 사이사이에 이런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공간, 이게 비어 있는 거죠, 여기가. 이런 공간이 생기는데, 그게 스케일링을 해서 얘가 얘를 뚫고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 사이에 있던 치석들이 이제 없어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피가 조금 나는 거는 거기가 이제 염증이 있기 때문에 피가 나는 거라서 제때 받으셨네요. 그래도 네. 이렇게 해서 스케일링이 마무리가 됩니다. 한 십오 분 정도 이런, 이런 시간 걸리는 것 같고요. 하여튼 일 년에 한 번은 꼭 모두들 받으시고, 어, 뭐 다 일 년에 한 번은 다 나라에서 건강보험이 되니까 치과로 오셔서 스케일링 받고 가세요. 감사합니다.